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Basis for Deep Learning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기획하게 된 지승현이라고 합니다. 여기 제목이, 소제목이 사실은 <laughs> 대학원무새 제가 좀 강조를 괜히 했나 싶기는 한데 좀 부끄럽네요. 근데 아무튼 대학원 무새라고 하죠. 뭔가 에이아이를 공부하려면 다 이제 대학원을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 하잖아요. 뭐 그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제 이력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강의를 기획하게 된 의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 숭실대학교 컴퓨터학부 학사, 석사 졸업을 하고 여러 이제 스타트업에서 이제 에이아이 연구원으로 일을 했고 이제 그동안의 일저자 논문으로는 이제 어, 엘알씨 콜링이라는 이제 이천이십사 워크샵에 이제 일저자로 논문을 게재를 했고 이제 뭐 정보과학회 논문지나 정보과학회 학술대회 등에도 이제 게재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프로그램, program committee를 맡은 적도 있고요. 이제 리뷰어로 이제 일저자 노, 일, 일 티어 논문이라고 하죠. 좀 유명한 논문에 이제 리뷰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얘기하자면 어, 여태까지 학부 커리큘럼에서 배울 수 없었던 근본 없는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네, 근본이 아, 이제 connectionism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있을 수 있다고도 보는데 저는 지금의 형태는 근본이 없다고 생각해요. 자, 왜냐하면 학부 커리큘럼으로 에이아이를 지금 특히 에이아이를 공부한다고 하면 컴퓨터공학, 뭐 전자공학, 왜냐하면 Taylor series 이런 거 필요해요. 그리고 통계학, 통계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컴퓨터공학보다 더 중요하고요. 산업공학, 이제 optimization problem이나 dual problem 이런 거 다 이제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뭐 수학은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교수님들께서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딥러닝이나 이런 쪽을 공부하시는 교수님들께서 좋은 커리큘럼을 만들고 뭐 학부 커리큘럼을 만들고 많이 노력을 하시는데 근데 이제 아직은 그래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차라리 제가 커리큘럼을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 커리큘럼이란 게 어, 트렌드 같은 게 계속 빠르게 변하는데 이제 한 오 년 있다가 의미가 없어져 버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논문 리뷰하는 뭐 그런 걸 할까 하다가 이제 그보다는 이제 좀 계속해서 앞으로도의 에이아이에 계속 쓰일 것 같은 그런 것들을 좀 이 강의에 이제 담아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의 시간을 단축 드리려고 이제 최대한 컨셉 위주로 강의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에이아이 대학원에서 학위를 따는 게 이제 사실은 에이아이를 공부하기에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네, 입학이 어렵습니다. 입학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솔직히 말하면. 자, 에이아이 대학원이 이천이십사 년 이거 영상 찍는 게 사월 삼십 일인데 이날 기준으로 열 개 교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앙대가 아무래도 사립대고 등록금이 비싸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제 이제 컷 같은 어, 흔히 말하는 학점, 뭐 학력 이런 스펙이 어, 자대생 입학 기준으로도 평균 이상의 학점을 갖추고 전공학과에 해당이 돼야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좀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제일 낮은 에이아이 대학원에서라도 중앙대생이 이제 마지노선인 겁니다. 아니 뭐 당연히 이제 저같이 숭실대학교 나왔으면 다른 학교 나왔어도 이제 학점이 뭐 사 점 사 점 넘고 그러면 상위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내면 당연히 뭐 그거로 만회할 수 있겠지만 뭐 다른 게 워낙 어렵기도 하고 또 이제 그래서 최근에는 심지어 석박통합 지원을 아니면 안 받는 랩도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의 아니 뭐 대부분의 사실 연구실은 지금은 석사를 안 뽑거든요. 그러니까 석박 통합 지원에만 뽑아요. 진짜 특수한 경우가 있지 않는 이상. 석박 통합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보통은 칠 년, 팔 년 잡거든요. 칠 년, 팔 년 잡는데 그 중간에 만약에 내가 칠 년, 팔 년을 학교에서 계속 공부하겠다 하면 사람이 그 정도의 long-term plan을 짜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중간에 이제 석사까지만 하고 나오겠다 하면 교수님들이 안 보내주십니다. <laughs> 네. 안 보내주시는 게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막 괘씸하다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요. 어, 석박통합으로 잡게 되면 이제 트레이닝 하는 시간을 길게 잡게 돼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니까 초반에 한 이, 삼 년 동안 공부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구 실제로 해보는 식으로 하는데 석사는 당연히 그 트레이닝 기간도 짧고 공부하는 기간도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이제 내서 할 수 있는데 석, 그렇게 이제 길게 이 년, 삼 년을 잡고 석사하고 나가겠다 하면 뭐 당연히 <laughs> 화가 나, 화가 나겠죠? 예. 그- 그나마 요즘에는 석박통합으로만 뽑으니까 좀 배려해 주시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 년은 해야 돼요. 아무리 석박통합에서 석사만 하고 나가겠다 해도 이 년 안에 보내주는 경우는 많이 못 봤습니다. 네. 그리고 석사졸은 그 반면 석사졸은 무조건 이 년 안에 거의 대부분 나갈 수 있고요.
네, 뭐 중앙대 얘기를 했는데 그 위로도 뭐 많이, 네, 조그만한 글씨 보이시죠? <laughs> 네. 자, 어느 정도냐면 수하, 서울대에서 이제 학부 그 이제 나오신 분도 전공학과가 아니라는 이유로 이제 자대 대학원에도 떨어지는 마당이에요. 지금이 좀 많이 과열이, 과열이라기보다 그 똑똑한 분들이 다 몰려갔어요. 다 스펙 좋은 분들. 근데 이게 좀 억울하죠. 만약에 컴퓨터학과 이런 게 뭐 서울대, 연고대 이런 데만 있었으면 아, 뭐 컴퓨터 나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학교에도 다 학과가 있어요. 저희 학교도, 네, 숭실대학교도 당연히 컴퓨터학과가 있었고 그런데 근데 에이아이는 다르잖아요. 에이아이 대학원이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아니면 에이아이를 공부할 수 없나? 가 돼버리잖아요. 이런 게 어디 <laughs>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물론 이제 다 이제 어, 요즘에 이제 오씨더블유라고 해서 오픈 코스, 오픈 코스웨어라고 해가지고 엠아이티나 스탠포드 이런 데서도 다 뭐 강의를 공개하고 그러긴 하는데 이게 기반 학문이나 이런 거를 좀 탄탄하게 설명하는 대신에 아무래도 textbook 위주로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죠. Textbook이 뭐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당연히 좋은데 그거를 거의 한 오 회독 정도를 해야 거기 있는 내용을 이제 어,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혼자서 어떻게 textbook 영어로 된 거 <laughs> 오 회독을 해요. 좀 어렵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네, 연구 역량 요소도 당연히 필요해요. 이거는 기존에는 대학원에서 트레이닝을 하는 요소긴 한데 뭐 리서치, 논문 리뷰 능력 이렇게 썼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다른 기업에서도 스타트업, 특히 스타트업에서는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하는 방법을 이제 좀 도입을 하고 있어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회사에서도 이제 뭐 연구직이나 아니면 그쪽에서 어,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거랑 플러스 되는 좀 기- 근간의 베이스, basis 같은 학문들은 아무래도 커리큘럼도 지금 없고 에이아이 대학원에 그나마 있긴 한데 그것도 이제 사실 어, 뭐 대학원의 coursework 위주로 수업 위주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뭐 연구실 위주로 돌아가느냐 그런 차이는 있지만 좀 이제 예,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서 운 나쁘게 되게 잘 안 될 수도 있고 뭐 운 좋게 잘 되면 좋긴 한데 그래서 제가 뭐 <laughs> 석사 딸이 네, 석사 딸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석사 졸업을 한 입장으로서 어떤 커리큘럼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네, 이렇게 무료로 아마 이 강의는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자, 목표는 이제 어, 뭐 이런 분들 좀 딥러닝을 좀 더 덜 추상적으로, 그러니까 아, 추상적은 추상적인데 아니면 좀 더 정확하게 추상적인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비유를 잘못 들어서 이해를 해버리면 그게 이제 오히려 곡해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대신에 좀 더 정확하게 추상적인 이해, 직관적인 이해가 가능하도록 좀 그런 기반 지식을 이제 예, 컨셉 위주로 좀 전달을 드리려고 하고요. 왜냐하면 너무 많아요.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거 다 다루기에는 아마 제가 먼저 떨어져 <laughs> 나갈 겁니다. 그래서 컨셉 위주로만 이제 예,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트렌드가 변화해도 여전히 의미를 가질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중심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뭐 몬티홀 문제나 제프리 힌턴의 호들갑 이런 것도 아마 네, 강의를 듣고 나시면 어떤 말인지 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필로그에 한번 <laughs> 네, 다시 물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선수 과목이라고 하기엔 뭐한데 제 생각에는 토익 칠백 점 이상의 영어 실력이 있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 이제 점수가 좀 낮으시면 영어, 영어 공부를 조금씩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전문 용어는 어쩔 수 없이 영어를 써야 돼요. 왜냐하면 용어 통일을 영어를 써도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laughs> 영어를 써도 잘 안 돼요. 근데 한국어로 하면 어떻겠어요? 그냥 막 완전 엉망진창이 되겠죠. 용어 개념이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최소한의 통일을 위해서라도 이제 영어를 쓸 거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자주 사용되는 수식이나 용어 같은 거를 이제 딥러닝 쪽을 공부 안 하신 분들도 이해할 수 있게 외웠다면, 네, 이, 이해하실 수 있게 좀 그쪽으로 이제 수식을 최대한 보기 쉽게 쓰려고 하기 때문에 용어도 그렇고 그래도 조금의 이제 네, 밑에도 이제 문과 졸업생 레벨의 수학 지식 정도를 갖추시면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세 개로 나눠봤어요. 이제 Statistics Based Models의 이제 어떤 컨셉이 뭔지, 처음에 이제 딥러닝의 시초거든요. 이런 컨셉이 뭔지, 그 다음에 이제 Perverse Inference, 그러니까 딥러닝이 굉장히 기존 모델들에 비해 잘 하는 게 뭐냐면 이 추론이 맞을지 틀릴지를 이제 어떤 어느 정도의 불확실한 그런 확률적으로 노, 약간 맞출 확률이 높은 추론이 뭔지 그런 걸 꽤 잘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사실은 확률의 이론을 좀 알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확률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어, 그래서 최대한 저도 저한테도 어려워요. 당연히 저한테도 어려운데 최대한 이제 컨셉 위주로 쉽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Nonlinear approach 이거는 이제 어, 일 번에서 좀 더 발전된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일 번, 이 번 먼저 강의를 해보고 아직 삼 편을 네, 뭐, 뭐를 알려드릴지는 했는데 일단 구성을 어떻게 할지를 아직 예, 정확하게는 안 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이 편까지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 어, 일 번에 이제 Statistics Based Linear Model 여기는 어, 이 다섯 개 그대로 아마 강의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데이터를 어떤 이차원 좌표 축상에 나타냈을 때 어떤 이제 어, X가 커지면 Y가 커지네? 하는 거를 어떤 correlation, 상관관계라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모델로, 이 직선이 모델이에요. 어, 잠깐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첫 시간부터 이런 설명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첫 시간에 들으시면 뭐 어떤 의미인지 바로 아실 겁니다. 네. 그 다음에 probabilistic inference 이거는 이제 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추론이 어느 정도 확률로 맞을지, 이 추론이 얼마나 믿음직한지 그런 거를 어떻게 계산을 할까, 뭐 그런 이제 basic한 그런 거를 아마 알려드릴 것 같고요. 마지막에 이제 좀 복잡한 이제 이십일 세기 들어서 나온 기법들이 복잡한 게 많은데 이런 것들을 좀 가르 일단은 이 세 개 이제 kernel tree나 manifold hypothesis 아니면 어, variational metho variational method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이거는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 이제 취소를 할 거고 어, 그래도 이 위에 두 가지는 무조건 예, 알고 가시면 그래도 딥러닝을 바로 이해할 수, 어, 초기 모델의 딥러닝은 바로 이제 논문을 읽, 읽을 실력이 되실 거예요. 어, 뭐 장담하겠습니다. 네, 어, 이외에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 드리고요. 질문 뭐 메일로 주셔도 좋고 네, 댓글로 주셔도 좋고요. 네, 뭐 다음 편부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